성령 안에서 기도함 두 번째 시간입니다. 그러면 먼저 그분께서 우리의 기도 경험에 어떠한 영향을 끼치기 원하시는가를 알아보도록 하자. 우리는 기도할 때 감정, 소원, 바램 등의 부분에서 부딪힌다. 나는 개인적으로 또 다른 사람의 조언을 통하여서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 진짜 문제는 시간이 정력이 모자라서가 아니라 기도의 소원이 없어서임을 알게 되었다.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일을 위해서는 항상 시간과 정력을 아끼지 않는다. 우리는 기도할 때 바라지 않는 병 때문에 고통을 겪는다. 바람을 갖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그것은 기도가 둔해지고 타성에 젖었으며 기계적이고 갈망이 없는 그 무엇이 되어버렸기 때문이다. 우리는 왜 하나님 저는 어려움에 빠져 있습니까? 약속하신 대로 저를 도와주시렵니까? 라고 말씀드리지 않는지 모른다. 기도할 때 정열과 행복감이 우리 스스로에게서 만들어질 수 없으나 그것은 얄팍하기 때문에 우리들을 진정으로 만족시킬 수 없다. 기도할 때 깊은 열망과 진실한 바램, 하나님 앞에 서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을 주시도록 성령님께 구하라. 그러면 그분께서 주실 것이다. 이것이 성령 안에서 기도한다는 의미이다. 우리는 지성이라는 영역에서도 많은 문제를 안고 있다. 우리에게는 무엇을 구해야 할지를 아는 지식이 결여되어 있을 뿐더러 설사 안다 하더라도 어떻게 해야 할지 아는 지식 역시 결여되어 있다. 이러한 지식의 결핍은 종종 생각의 방황이나 집중력의 부족에서 나오는 수가 있다. 이것들은 가식과 불만을 초래한다. 뒤이어 이성과 무감각이 나타난다. 왜 성령님께서 지금 여러분을 도우시도록 요청하지 않는가? 성경에서 지혜라는 말이 쓰일 때는 하나님의 관점에서 사물들을 보는 능력이라는 뜻으로 쓰인다. 나는 반드시 이러한 지혜를 얻어야 하는데 이때 성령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기를 갈망하신다. 그분께서는 당신의 감정, 생각, 사상, 이상, 멍에를 우리 마음속에 심어주심으로 내가 무엇을 기도해야 할지 또렷하게 알게 하신다. 내가 시간을 내서 그분께 그러한 기회를 드리기만 한다면 그분께서는 어린아이와 같은 나에게 그분이 심어주신 소원대로 기도하도록 나를 인도하시고 교훈하시기 원하신다. 그분은 누추하고 별 수 없으며 방황하는 생각들과 부족한 집중력을 헤아려 주시고 그것들 대신 하나님의 영광과 선하심으로 인자하고도 초자연적으로 나의 마음을 채워주신다. 이것이 또한 성령 안에서 기도함의 의미이다.
지적인 문제 외에도 의지의 문제가 남아있다. 나에게는 무엇을 기도해야 할지 바른 지식이 있을 수도 있고 또 기도하려고 하는 강렬한 소원이 있을 수도 있다. 그러나 기도하고자 하는 자극을 현실적으로 얼마나 자주 받든지 또 얼마나 자주 기도 생활을 실행에 옮기리라 마음 먹든지 간에 며칠 후면 이 결심은 깨지고 만다. 이렇게 되면 죄책감, 자괴감, 심지어는 환멸감마저 찾아올 수가 있다. 이때 모종의 도움은 없겠는가? 물론이다. 성령님께서는 치유해 주시고 강하게 하시며 나의 의지의 단호함을 허락하시기 원하신다. 이렇게 해 주심으로 나의 의지 가운데 전에 익혀져 습관화되었던 것들에 대한 저항력이 생기게 된다. 내 속에는 지속적으로 기도 생활을 해 나갈 수 있는 힘이 없고 오직 성령님께서만이 이 일을 하실 수 있고 또 이루어 나가신다. 또 이 또한 성령 안에서 기도함의 의미이다. 성령님께서는 하나님의 소원과 마음을 우리들에게 이식하여 주시기를 원하신다. 다시 한번 사도 바울의 확신에 찬 말씀을 들어보자. 마음을 감찰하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로마서 팔 장 이십칠 절. 내가 나의 죄를 고백할 때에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나의 기도를 세심히 들으시며 응답하여 주실 것을 믿고 믿음으로 나아가며 그분께서 사도들의 마음뿐 아니라 일의 흐름들도 능히 바꾸실 것으로 알고 그분께서 원하시는 것을 나도 소원하기 원하실 것으로 확신하며 성령님께서 나를 위해 역사하심을 의뢰하는 이것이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의 뜻이 나의 삶 가운데 그리고 타인의 삶 가운데서 실현되도록 기도하기 시작할 수 있다. 성령님께서 기도를 통하여 당신의 생각이 변하도록 도우실 때 당신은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기도 가운데서 소원할 수 있다. 이것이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기쁨이다. 성령님의 사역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다. 이것이 그분께서 강림하신 이유이다. 성령님께서는 예수님과 모순되시거나 경쟁하시지 않고 예수님께서 누구이시며 무슨 일을 하셨는가를 공고히 하시기 원하신다. 성령 안에서 기도한다 함은 필연적으로 우리 주 예수님을 영화롭게 하고 높이는 것이다. 그러나 우리의 기도는 주로 우리와 우리의 계획, 우리의 사업, 교회 혹은 우리의 기독교 사업을 위한 것, 즉 너무나도 인간 중심적인 기도이다.
하지만 성령 안에서 기도한다는 것은 예수님 외에 다른 어떤 것에도 영광을 돌리지 않는 기도를 한다는 것이다. 성령 안에서 하는 기도의 특징이 바로 여기에 있다. 성령 안에서 기도한다는 것의 또 다른 특징은 우리가 기도할 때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반영하고 그 내용을 생각하는 기도를 드린다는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아드님과 상충되지 않으시며 말씀하신 것과 모순되게 말씀하시지 않는다. 무엇보다도 성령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성경에 기록한 사람들을 감동하신 분이시다. 따라서 여러 성경의 번역본들의 하나에서 성경을 인용하면서 기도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가 성령 안에서 기도할 때 성경의 원리들과 사상들을 가감없이 수용하며 그 안에서 기쁘게 기도할 수 있다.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주요한 증거 가운데 하나는 기도를 경험하면서 우리의 마음이 열리고 청종하게 되며 복종하는 마음이 생길 뿐더러 성령님의 권능에 민감하게 되어 간다는 것이다. 우리를 통해서 표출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사고, 태도, 원함은 그분의 통제 아래 들어가게 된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성령 안에서 기도함에 대해서 배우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 원리들을 잘 터득해서 일평생에 걸쳐서 잘 실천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